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예수와 그 아멘.
아멘.
노랑요에서 자야지.
<laughs> 주무셔야지. 내일은 주일날이야, 엄마.
아이고 다리 아파. 왜 다리가 이렇게 아프냐?
글쎄 말이야, 이상해.
어?
엄마, 내일은 주일날이야.
뭘?
내일은 주일날이야.
내일이 주일날이야?
네.
어. 주일날이면 교회를 가야 되는데 이 할매는 안 가더라.
<laughs> 교회가 여긴데 어딜 가.
나는 가든 안 가든 하늘나라는 내 하늘나라야.
아멘.
아시죠? 하나님 들으셨죠? 잡니다. 아이고.
<laughs>
<laughs> 아이고 행복합니다.
아이고, 행복합니까?
예.
행복하셔요. 어저께 우리 어디 갔다 왔어?
어디 갔다 왔냐고.
어저께 갔다가 오늘 왔잖아.
이거 덮어주면 말하지.
<laughs>
<laughs> 그냥은 안 해.
덮어주면 말하지.
덮어주면 말하지.
덮어주면 말하지.
어디를 갔나 갔댔나.
어디 갔다 오셨어요?
뭐 먼데 갔댔는데.
어디 갔을까?
저기
이렇게 이 여름에 이불을 덮고.
무슨 운동장인데 거기서 행사가 있어서 가서 뭐 노래하는 사람 뭐
그렇지.
우리 그 앞에 애 앞에 앉아 있었는데 나와서 독창하는 사람 뭐 합창하는 사람 뭐 연설하는 사람 다 있고 마지막에는 사진은 단체 사진 찍었는데 나는 앞에 서 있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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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와, 우리 엄마 기억. 어우, 맞아.
앞에서 사진 찍었어.
<laughs> 엄마 완전 기억하시네.
<laughs> 그럼 그런 거 기억을 못하면 어떡해.
이제 기억력이 많이 좋아지셨어.
그럼 거기서 또 앞에 앉아 있으니까 뭐 많은 사람들이 오가고 나는 애 앞에 앉아 있었어.
음, 음.
근데 노래 독창하는 사람 그 여자 독창 잘하더라.
잘하지, 엄마.
그리고 또 합창도 나도 거기서도 합창했어요. 그리고 사진 찍었어요.
<laughs> 네.
그 사진이 나한테까지 오겠는지 몰라도 언젠가는 그게 세상에 박혀 있으니까 그 봐야지.
음. 그거 내일 보내줄 거야, 사진은.
네?
내일 보내줄 거라고요, 사진.
네가 찾아올 거야?
내일 보내준다고 이제 카톡으로.
뭐?
사진을 보내줘. 사진 찍었는데 안 보내주냐고 다 보내주고 오늘 저기 그 영흥도 갔잖아 엄마. 영흥도. 인천에 있는 영흥도.
영도도 갔고 무슨 저기 연설하는 데도 갔었는데 그래.
영흥도. 그러니까 거기가 영흥도야. 그래서 어저께 가서 우리가 저기 그 누구야 그 목사님이 어?
어, 어,
아주 넓은 모텔을 잡아줘서 엄마랑 나랑 아주 모텔에서 잘 편하게 잤지.
뭐 투표하는 데도 가서 깨끗한 한 표 탁 던지고 왔지.
그건 오래된 얘기인데.
그건 누구를 찍었는가 그 사람 이름이 뭐지?
김문수!
어?
김문수.
누구?
김문수.
김명수?
문수. 김문수. <laughs> 그거는 투표한 날은 6월 3일 날이고 어저께는 6.25, 어?
6.25 참전 용사들 거기 가서 기념행사 했는데 그 애 앞에 앉아 있었지.
6.25 상기, 응, 맞아. 상기 응, 그렇지. 그러니까
근데 사람들이 행사에 많이 왔어.
많이 왔어.
어, 어, 그리고 또 그 앞에 가서 다 사진 찍었어.
대단했어. 대단한 큰 행사야. 음,
근데 나는 제일 앞에 섰으니까 이제 그 사진이 나올 거야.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어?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그래.
그리고 내가 동영상도 찍었어, 엄마.
뭘 찍었어?
동영상. 그 내일, 내일 보여드릴게.
동영상을 찍었다고?
내일 TV로 보여드릴게.
어, 그걸 날 보여줘야지.
알았죠? 이제 그럼 이제 오늘은 빨리 주무시고 이제 하루라도 하늘나라 갈 준비를 해야지.
네. 네네.
<laughs> 그죠, 엄마?
하늘 가는 밝은 길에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 헤치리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예수시로다.
하늘 영광 밝으리 어두운 그늘 해지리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의 예수시.
할렐루야.
아멘. 이제 엄마 마지막 오늘 밤에 기도를 하고 주무시자고. 엄마 밤에 주무시는 기도하고 자자.
어, 밤에 기도했어?
기도하고 지금 기도하고 자자고 이제. 엄마가 기도해. 기도하고 잠을 자자고.
그래 기도했어?
기도 지금 하시라고. 응.
또 해.
기도하고 자자고 이제. 엄마가 기도하고 자자고.
에, 일어나야 기도하지.
응. 괜찮아. 누워서 기도해도 돼. 응, 응, 응.
누워서 기도하고 하나님이 너무 하잖아.
괜찮아, 괜찮아.
예수님, 오늘도 즐겁게 즐겁게 지냈습니다.
아멘.
어디로 갔는지 그 무슨 모임에 가서 참석하고 다 유교 용사들이 모여서 하는데 갔댔어요.
영흥도. 아멘.
제일 앞줄에 앉아 있었어요.
네.
그리고 또 단체 사진을 찍는데 제일 앞에 있었어요. 나는 제일 앞입니다. 언제든지 천국 가도 앞입니다.
아멘.
<laughs>
기도 중이야. 정말 기도하다가 왜 또 뭐 지금 기도하다가 뭐 하시는 거야?
기도하다가 그랬어?
지금 그럼 지금 기도하는 중이잖아.
하나님, 너 천국 가는데 악한 마귀 틈타지 못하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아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 해치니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예수시로다.
영광 밝음이 얻은 임금 우리 예수시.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제 오늘 하루도 잘 지내게 하시고 이제 잠자리 들었습니다.
이제는 네.
엄마가 주님 주무실 때에 하늘나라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시고 늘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주님 저희 엄마가 하늘나라에 갈 때는 늘 찬송 부르다가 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사오니 건강하게 계시다가 하늘나라 가실 때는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늘나라에 입성하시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엄마는 앞으로 30년은 더 사실 겁니다.
아멘.
주여 건강 지켜주셔서 주여 기쁘고 건강해서 사명 감당하다가 주님 앞에 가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밤도 주님께서 지켜주시옵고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laughs> 주무세요.
<laughs>